전통 방식 그대로 구수한 맛을 살린 다양한 종류의 누룽지를 생산하는 기업 순천만 누룽지를 소개합니다. 순천만 누룽지는 김종훈 대표가 아내의 건강을 위해 누룽지 제조 방법을 연구하던 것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제조 도구부터 제조 방법까지 누룽지를 만드는 과정에 필요한 모든 것을 연구 개발하여 특허 출원 중이며 현재 누룽신이라는 브랜드로 온 오프라인 유통망을 통해 활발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순천만 누룽지는 색소, 첨가물, 방부제 등과 같은 인체 유해 성분은 철저히 배제하고 오로지 물과 곡식으로만 만든 웰빙 누룽지입니다. 국내산 쌀 100%로 만든 누룽지부터 현미 찹쌀, 보리를 섞은 누룽지까지 다양한 종류로 만나볼 수 있는 순천만 누룽지는 지은밥으로 눌러 만드는 기존의 누룽지 제조 방식이 아닌 특수 제작한 가마솥에서 생쌀을 익히고 구워가며 문질러 만드는 전통 가마솥 수제 누룽지입니다. 생쌀을 굴려가며 굽기 때문에 쌀알이 뭉개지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으며 더욱 고소하고 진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누룽지의 두께를 조절하여 만들 수 있어 간식용, 끓임용 등 다양한 두께의 누룽지를 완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500원짜리 동전 두께와 비슷한 얇은 두께의 순천만 누룽지는 씹는 식감이 좋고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끓이지 않아도 따뜻한 물에 잘 불려서 누룽지탕을 끓이기에도 편리하고 누룽지 튀김 등 다양한 방법으로 영양가 있는 누룽지 요리를 만들 수 있어 칼로리 부담 없는 든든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아기 이유식과 아이들 영양간식으로 또 낚시나 캠핑 등의 야외 활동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지퍼팩 포장으로 더욱 위생적으로 즐길 수 있으며 깔끔한 상자 패키지로 고마운 분들께 선물하기에도 좋은 건강 누룽지입니다. 가마솥에서 구운 수제 누룽지, 순천만 누룽지를 만나보세요.